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경청 그 두 번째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왕위에 솔로몬이 오르게 되었지요. <laughs> 젊었어요. 나이가 어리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으니까요. 때 기브온 산당의 제단에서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꿈속에, 솔로몬의 꿈속에 하나님이 나타나 그가 원하는 것을 묻습니다. 그 말씀이 오 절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묻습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렇게. 여러분, 여기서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구 절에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백성을 향해, 향한 백성들이 이야기하는 소리, 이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란 바로 듣는 마음, 경청인 것입니다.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했어요. 그 이유는 훌륭한 판결을 하기 위함이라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를 통해 그는 한 아이를 두고 자신의 아이라고 주장하는 두 어머니에 대한 판결을 지혜롭게 해내는 말씀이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스럽게 판단을 했는가. 이 말은 잘 듣고 그 상황을 잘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이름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솔로몬의 다른 이름은 여디디야입니다. 여디디야. 여러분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을 보세요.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하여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그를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디디야, 이 말은 여호와께서 사랑을 입은 사람, 그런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몬의 이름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숨겨져 있기도 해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보면은요, 헛되다라는 말이 세 번 등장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 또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 집이나 성이나 즉 가게나 가문, 경제 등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지 않으면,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의 노력이 헛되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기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누구예요? 여디디야. 예, 에게 잠은 예, 쉼, 뭐 어떤 면에서 보면 죽음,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즉 쉼과 평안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평안도 주시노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경청 두 번째 말씀인데 잘 들으면 복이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이 경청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오 절 말씀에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그랬어요. 자, 솔로몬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열왕기서는 왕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예, 어느 왕이 귀하고 유명한 것을 기록한 것이 아니에요. 핵심의 포인트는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 예? 본문도 솔로몬의 지혜로 말미암 지혜를 말, 말함이 아니라 지혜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왕으로서 백성을 향한 듣는 마음이 있는가에 초점이 있어요. 과연 솔로몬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이 있었을까라는 거예요. 야, 삼 장 일 절 말씀에, 열왕기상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솔로몬은요 왕이 됐어요. 되자마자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으려고 애굽의 왕 바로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 나라의 정권을 안정되게 유지하고자 하는 인간적인 잔꾀이지요. 여러분, 고대 근동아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옛날에도 이제 우리나라도 그러지 않았어요. 뭐 큰 나라의 공주를 데려다가 왕비로 삼고, 그러다 보니까 큰 나라가 어떻게, 아이고 어떻게 뭐 자기 딸이 사는 사위의 나라를 어떻게 쳐? 이런 이런 정략적인 결혼을 했단 말이죠. 자, 나라의 흥망성쇠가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있음에도 인간적인 방법을 택했어요. 하나님을 믿지만 인간적인 방법이 앞서는 것은 뭐냐? 불행입니다.
우리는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며 나가야 되는데, 자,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잘 듣고자 했단 말이죠. 그럴 때는 지혜롭게 판단을 하면서 이름이 높이 나고 참 훌륭한 성군이에요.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인간적인 생각을 끌어들이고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삼 절에 보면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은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그까지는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만 끝났으면 좋겠는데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혼합 종교, 짬뽕 종교 같아요. 예. 저 산꼭대기에서 내려다가 서낭당에다 돌 던지고, 예. 그 밑에 내려다가 산에 있는 절에 가서 불공 드리고, 내려다 보니까 동네에 교회 있어서 예배 드리는 거하고 다를 바가 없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한 솔로몬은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렸어요. 솔로몬은 친애굽 정책으로 그의 나라의 문화와 신을 받아들여서 유일신앙이 혼합주의 신앙으로 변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멸망, 영적 멸망의 기폭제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정확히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열왕기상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왕이 제사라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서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여러분 또한 역대하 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보면 그 말씀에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희생의 번제를 드렸더라 그랬어요. 여기 천마리 희생의 번제를 드렸다라는 말은 숫자적으로 양을 천마리 딱 잡아가지고 드렸다라는 그런, 그런 의미보다는요, 여기 뭐냐면 넘치게 드렸다. 상상 밖으로 드렸다. 아주 그 말은 이, 이 솔로몬이 최선을 다해서 드렸다. 이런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놋제단으로 가서 천마리 희생번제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천마리 희생양을 드린 것은 넘치게 많이 드렸다라는 문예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만장자 이렇게 부르면 뭐라 그래요? 우리가 부자를 상징하잖아요. 어? 그렇게 상징하는 표현인 것과 마찬가지의 어떤 어법이에요. 여러분, 이 제사 후에 솔로몬은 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이 말이에요. 응? 오 절로 팔 절 오늘 본문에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응? 여러분, 그 지혜, 그는 경청을 구했어요. 듣는, 잘 들을 수 있도록 해달라. 이는 히브리어로 레브샤마라는 의미인데요. 잘 들을 수 있는 마음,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경청을 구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가 구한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한없이 기뻐하셨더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십오 절에 가서는 뭐라고 그래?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했더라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는 하지만 기도한 대로 살지는 않습니다. 솔로몬도 국정의 무게를 감당하기에는 나이가 어리고요, 또 경험도 없기 때문에 나라를 통치하는 자로서 듣는 마음은 경청을 구했어요. 여러분, 이때는 뭐야? 자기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부족하고 이러니 하나님 날 좀 도와주세요. 예. 그러면서 모든 백성들이 송사를 구하고 뭐 이렇게 할 때 잘 들을 수 있는, 그 말은 뭐예요? 잘 들어야 판단을 하거든요. 예? 그걸 구했어요. 그러나 그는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잘 들으세요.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 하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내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랬어요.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신정 정치를 버리고 사람인 왕을 요구할 것이지만 아셨다고요. 다 타국인은 안 되고 내 형제 중에서 택하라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왕으로서 하지 말 것과 지켜야 할 것을 말씀하세요. 자, 세워달라고 자꾸 그러니까 내가 왕을 세워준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왕으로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분명히 있다. 에? 과연 이것이 뭐냐? 솔로몬은 이것을 지켰을까나? 자, 들어보세요. 신명기 십칠 장 그 이하 십육 절 십칠 절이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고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자, 이게 행하지 말 것이 뭐예요? 첫째, 군사력. 군사력을 강하게 하지 말래요. 응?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가나안까지 들어가는 여정에 군사가 뭐 있었어요?
그러나 강한 세력들을 다 제압하고 거기까지 갔다고요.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력을 잔뜩 키워놓으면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래요. 음. 세 번째는 뭐예요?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 이게 뭐예요? 재물을 많이 모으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명령을 솔로몬은 어떻게 했나? 보세요. 역대하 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을 읽겠어요. 자, 같이 한번 이것도 읽어요. 시작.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의 마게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에, 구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이어서 십육 절까지 봤지요. 자, 솔로몬이 제사 후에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병거와 마병을 잔뜩 모았어요. 그리고 은금이 넘치게 하고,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우리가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일천 명의 아내와 후궁을 두었어요. 도대체 의자왕인가? 보세요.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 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같이 보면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자, 하나님이 다 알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방 여인을 데려오면 이방 문화를 끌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여러분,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다국적 뭐 이렇게 많이 외국 신분 문화권에 계신 분들이 오셔서 결혼하시잖아요. 그러면 음식도 좋아하는 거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매일 김치찌개만 먹어요? 우리도 아니잖아요. 우리도 외식도 하고 그러는 것처럼. 우리도 외국에 나가서 한 일주일 살아봐요. 아, 김치 먹고 싶다. 그리고 입맛이 짝짝 다셔진다고. 그러면 한 번은 김치 사 먹던 애 비슷하게 그 나라 재료를 해서 얼버무려서도 먹어봐야 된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뭐 중국 분들이나 다른 외국 분들이 오셔서 한국에 살면 자꾸 마켓이 생기잖아요. 외국인들을 위한 마켓이. 왜냐하면 그 사람들 그 먹고 싶단 말이죠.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음식 문화도 섞이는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다른 문화도 섞인다고요. 아, 왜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는 뭐 솔로몬이 이제 정신이 혼돈해져서. 왜 그러냐면 여러분 여기 성경에 봐요. 그 여인을 사랑했더라고요. 사랑하면 눈이 멀어요. 음. 근데 타 민족과는 절대 결혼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이 명령을 어기는 거예요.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버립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거기에 뭐야? 그가 왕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앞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하나님이 근데 이걸 성경 말씀, 말씀을 멀리했어요. 이걸 자꾸 읽으면 양심에 찔리잖아요. 자기가 하는 행동거지는 다르니까. 그러니까 안 읽죠. 여러분, 참된 지혜를 얻은 솔로몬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해요. 예, 하나님이 지금 속상한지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신지 전혀 상관없어. 예, 자기에게 주어진 현상의 머리와 또한 이제 상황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역사적으로 자녀가 왕을 계승할 때 나라가 둘로 갈라지는 불행의 씨앗의 단초라. 여러분, 사실은요, 성경을 전체적인 흐름을 다 보면 솔로몬 때 하나님은 치고 싶으세요. 말 안 들으니까. 근데 누구요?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것이 있어. 그래서 그 자식 놔두는 거라. 여러분, 여러분의 자식이 그나마 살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얼마만큼 기도해야 되는지 아시죠? 예. 하나님이 아무개가 마음에 들어서, 예. 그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시면 그 약속이었지. 그 다음 자식에겐 가요. 여기 솔로몬 보시라고. 성경에 다 그런 흐름이 있어요. 우리는 듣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해야 된다. 아멘. 이걸 잃어버리는 순간 아무리 대단한 왕이라도 소용없어요. 한 방에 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가정의 달은 지났지만 부모에게 듣는 마음을 가진 경청의 자녀는 땅에서 잘 됩니다. 그러니까 자녀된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도 말씀이지만 부모의 말씀도 잘 경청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 보세요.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예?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에도 무슨 말씀이 있어요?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어떡하리라? 장수하리라 그랬어요. 장수하리라. 여러분, 예, 장수. 그건 건강과 장수의 축복을 주시겠다는 거잖아요. 솔로몬의 아버지의 가르침과 신앙의 교훈에 순종하면 그의 왕인 날인 왕가가 길게 된다, 그런 말씀이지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자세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특히나 부모의 마음을 알고 가르침을 받는 경청을 한다면 땅에서 잘 되게 된다. 그럼 여러분, 부모만큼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다른 사람이 좋은 말을 해주지만 부모의 심정과 마음으로 하느냐 이 말이 그렇진 않잖아요. 여러분, 경청을 잘하는 가정은 모든 가족 관계가 매끄럽고 평화로울 수밖에 없어요. 서로 소통하니까요. 저 사람의 마음도 알고 왜 저러는지 이해도 되고 서로 대화가 되면, 상대방의 얘기를 들으면 그를 이해할 수가 있고 그 상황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가족 관계가 매끄럽고 평화로울 수밖에 없다. 이로 인해 내적 사랑과 관심은 더 깊어지고 땅에서 잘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평생 지표로 삼기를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화가 났는데 꿀떡꿀떡 몇 번 참고 이따가 해야지. 그러고 보면 마음이 누그러져서 이따 지금만큼 세게 안 나와. 예, 사람이 그 타임에 그렇잖아요. 막 성격이 욱 하는 사람은 그래서 손해야. 욱 하는 순간에 그냥 확 쏟아 뱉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어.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나도 결국은 손해야. 저도 성격이 급해서 자녀들한테 욱 하고 또 다른 사람하고 뭐 하다가도 그냥 화가 벌컥 나고 그럴 때가 많았어요. 지금은 싸우래도 그냥 뭐 싸울 기운도 없지만, 예. 아, 그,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면 듣는 상대방은 말이 날카롭다 보니까 상처가 될 수밖에 없고 서로에게 유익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게 평생 실천 과제로 알면 승리할 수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오늘 말씀을 다 잃어버려도 이 말씀은 붙들고 사시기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말은 많이 듣고, 어? 오히려 내 입에서 말은 덜하고 화내는 것도 더디하고, 그러면 좋은 일이 있으리라. 모든 일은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을 경청함으로 부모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또 부모는 자녀의 말을 경청함으로 자녀들의 마음을 알아야 자녀들의 마음의 분노가 사라집니다. 여러분, 시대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상황이 달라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 때는 우리 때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상황은 지금 환경을 살아가는 그들의 환경이 우리 때 환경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들의 말, 그들의 상황, 그것을 이해하도록 애써야 돼요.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알아 순종해 보세요. 땅에서 잘 됩니다. 할렐루야. 예. 또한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듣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분쟁이 사라지고 오해가 피해지고 그리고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보려고 그래요. 저는 저에게 무슨 목사인 너는 성도를 향해 듣는 마음을 가지느냐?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듣는 마음을 가집니까? 남편과 아내는 서로에게 듣는 마음을 가집니까? 교사는 학생들에게 듣는 마음을 가집니까? 옛날에 그런 얘기들 많잖아요. 공부 잘하는 놈이 어쩌다가 잘못을 저질러서 그러면 아니 네가 어쩌다 그랬냐? 그러나 말썽 피는 놈이 그럴 줄 알았어 이놈아 그러고 두드려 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편견이에요. 예. 상황을 들어보면 그렇지 않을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음을 잣대를 가지고 자꾸 판단을 하면 실수하는 거죠. 듣는 마음을 통해 솔로몬이 부귀 영화를 얻지 않아요? 결과는 하나님을 통한 지속적인 경청을 하지 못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을 경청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못함으로 나라가 갈라져요. 그야말로 솔로몬 이후부터 이스라엘이 이제 뭐 쇠퇴하기 시작하는 거죠. 완전히 기울어져. 여러분, 진정으로 끝까지 듣는 마음인 경청의 자세를 잃지 말자. 아멘. 한마디 할 때 두 마디 듣고 하는 게 좋겠고, 더는 세 마디 다섯 마디 듣고 한마디 하면 더 좋잖아요.
많이 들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여러분, 근데 삶의 지혜이기도 해요. 저는 어디 가서 무슨 막 토론이 일어나고 막 분쟁이, 분쟁이잖아요. 대화할 때 뭐 의견이 이제 상치하니까 이 얘기도 하고 저 얘기도 하고 그러면 한 말도 안 해요, 저는. 계속 듣고 있다 보면 결론이 딱 나. 그때 한마디 딱 하는 거야. 그러면 끝 상황. 이 사람 편도 안 들고 이 사람 편도 안 들고 계속 싸울 때 그냥 적당히 싸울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돼. 그리고 마지막 두 얘기를 다 들으면 결론이 나온다니까. 왜? 우리는 신앙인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이런데 이러니까 이런 거잖아. 그만해. 음, 그러면 결론이 나와요. 많이 듣고 얘기하면 빨리 종료가 되고 서로에게 상처도 안 되고 좋은 결과를 나타내더라고요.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웃도 사랑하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모, 자녀, 그 다음에 이웃들, 성도들의 얘기도 많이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예, 특별히 장로님들 얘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듣게 되고, 어, 그럴 때 그저 그냥 들어만 줘도 된다. 예, 뭐 답변을 안 해도 많이 들어만 주셔도 상대방이 어떻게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어요. 속에 담아놓은 얘기를 막 끌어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미 벌써 그 마음의 상처가 조금씩 치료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들어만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들을 귀를 크게 열으시고 입은 좀 꼭 다무시고, 예, 그러시면 은혜스럽다. 자녀들에게도 이웃에게도. 할렐루야. 여러분, 끝까지 경청의 사람이 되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고 여러분 삶의 현장 속에서도 인정받는 예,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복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환경이 평안과 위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